KT 요금제 변경 왜 이렇게 복잡해? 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TV의 문PD입니다. 오늘은 KT통신사의 어처구니 없는 요금제 변경 시스템 관련하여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2021년 7월 KT통신사는 핸드폰 판매점으로 챗봇 시스템을 도입하여 요금제를 변경하도록 공지합니다. 핸드폰을 개통한 매장에 손님이 직접 방문을 하더라도 반드시 챗봇 인증을 통해 핸드폰 요금제를 변경해야 합니다. 과정을 정리해보자면 판매점에 손님이 방문합니다. 요금제 변경 서류를 작성하고 판매점에서 거래하는 도매 대리점으로 요금제 변경 서류를 접수합니다. 그럼 고객 핸드폰으로 114 챗봇 문자가 발송되는데요. 여기서 변경 신청을 동의한다는 뜻으로 5550 또는 신청 동의를 입력해 발송을 하고요. 다음으로 생년월일 8자리를 발송하고 최종적으로 요금제 변경에 동의합니다. 챗봇 문자의 경우 도매 대리점에서 발송이 지연되는 경우도 있고요. 고객님 핸드폰으로 수신이 안 되는 오류 사례도 많아 과정도 복잡하고 상당히 불편합니다. 반면 SK, LG U+의 경우 개통 매장에 방문을 하여 요금제 변경 요청을 하게 되면 변경 신청서 서류 한 장으로 아주 간편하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물론 KT의 경우 마이케이티 어플이나 소비자가 직접 114 고객센터를 통한 요금제 변경은 가능합니다. 문제는 핸드폰을 개통하고 183일이 지나지 않은 경우 114 고객센터를 통한 요금제 변경입니다. 이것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핸드폰을 공시지원금 할인을 받아 개통한 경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개통 후 183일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요금제를 하향시킨다면 공시차입금이 발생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자연스럽게 183일을 요금제를 유지하고 변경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신제품 및 아이폰 등 공시지원금 할인이 낮아 선택약정으로 개통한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KT 온 오프라인 매장에서 선택약정으로 개통한 경우 요금제 유지기간을 123일에서 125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즉, 선택약정 요금제 유지기간인 125일이 지나면 자유롭게 요금제 변경은 가능하지만 개통한 지 183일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 고객센터로 요금제 변경을 요청하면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경우도 요금제 변경 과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개통한 판매점에서 소비자에게 요금제 변경 안내를 합니다. 연락을 받은 손님이 KT 고객센터로 요금제 변경 요청을 합니다. KT 고객센터에서는 개통한 지 183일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요금제 변경이 안되고 개통 대리점에 확인을 한다고 소비자에게 요금제 변경 보류 안내를 합니다. KT 고객센터에서는 개통한 판매점에서 거래하는 도매 대리점으로 땡땡땡 고객님이 요금제 변경을 희망한다는 VOC를 접수합니다. 도매 대리점에서는 다시 개통한 판매점으로 땡땡땡 고객의 요금제 변경 요청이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럼 핸드폰 판매점에서 요금제 변경이 맞고 도매대리점에 승인을 요청합니다. 도매대리점에서 요금제 변경 승인을 완료하고요. KT 고객센터에서 다시 땡땡땡 고객님에게 전화를 해서 요금제 변경을 완료합니다. 요금제 변경의 일련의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개통 후 183일이 지나지 않은 경우 고객이 직접 판매점에 연락을 받고 KT 고객센터로 요금제 변경을 요청했음에도 상당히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물론 KT 고객센터 상담원에 따라 바로 변경이 되는 경우도 있고 도매대리점과 실시간 소통 후에 변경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고객센터에서 연락받은 도매대리점에서 판매점과 연락 후에 바로 변경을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복잡한 과정도 문제인데 상담원마다 다르고 도매대리점마다 요금제 처리 방식이 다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과정으로 인해 요금제 변경이 이틀 이상 걸린 적도 있었고요. 이에 따른 소비자들의 강성불만 민원이 접수될 정도입니다. 판매점을 운영하고 있는 제 경우에도 KT 고객센터를 통한 요금제 변경을 많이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고객이 요청을 하면 상담원이 평균 데이터 사용량을 바로 확인하여 요금제를 추천받을 수 있고요. 그 요금제로 실시간으로 변경이 바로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월중 요금제 변경 시 사용량 초과로 인한 과금이나 공시지원금 개통 유형의 경우 실사용 날짜 부족 시 위약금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복잡한 과정 때문에 선택약정으로 개통한 손님의 경우 요즘에는 마이케이티 어플로 변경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거나 어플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매장 방문을 통한 챗봇으로 요금제 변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개통 후 183일 이전 요금제 변경이 까다롭다 보니 장점도 있습니다. 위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183일 전에 요금제 변경으로 인한 과금이나 위약금 발생 등에서 1차적으로 고객센터에서 소비자를 보호해주는 측면이 있고요. 핸드폰 매장에서도 선택약정으로 개통한 경우 요금제 유지기간 상관없이 소비자들에게 별도의 위약금이 없다 보니 요금제 유지기간 이전 소비자분들이 일방적으로 요금제를 변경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매장에서 추가로 지원한 금액, 판매장려금이 모두 환수되기 때문에 183일 전에 요금제 변경을 KT 고객센터에서 방어를 해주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타통신사와 다른 KT통신사의 요금제 변경 절차는 분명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타통신사처럼 핸드폰 매장에서 요금제 변경을 바로 가능하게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고객센터에서는 고객의 개통 유형과 실사용 일수가 확인되기 때문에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개통 유형에 따라 유연하게 방식을 통일하면 됩니다. 즉, 공시지원금은 183일, 선택약정의 경우 125일이 지났다면 소비자분들의 요금제 변경을 자유롭게 해주면 됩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만 가능하게 된다면 소비자분들과 매장 입장에서도 불편이 크게 해소될 듯 합니다. KT통신사에서 이렇게 요금제 변경 절차를 복잡하게 만들어서 소비자분들 중에 계속 필요 없는 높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설마 KT에서 이 점을 노린 건 아니겠죠? KT의 경우 최근 프리미엄 가족결합 요금제 조건 상향, 초콜 환수, 무통화 환수 등등 핸드폰 판매점들의 원성을 사고 있는데요. 이는 고스란히 소비자분들에게도 피해로 이어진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KT통신사에서 시스템을 개편할 때 무조건 회사의 이익만을 고려할 것이 아니라 소비자분들과 매장을 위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꼭 개선되었으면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